요즘 인공지능이 정말 모든 걸 바꾸고 있잖아요. 교육도 예외는 아닙니다. 아예 판을 새로 짜고 있어요. 교실의 경계는 허물어지고 이제 우리 모두를 위한 평생학습이 설계되는 시대가 온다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한 중요한 보고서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교육의 미래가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지금 우리의 교육 시스템, 과연 미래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인공지능 혁명에 인구 절벽까지 이 엄청난 파도를 우리가 과연 넘어설 수 있을지 오늘 살펴볼 보고서는 바로 이 무더운 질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먼저 지금 교육이 왜 위기인지, 그리고 새로운 해법은 뭔지 짚어보고요. 그 다음엔 AI가 어떻게 우리 각자의 평생 학습 설계자가 되는지 알아볼 거예요. 이어서 교실의 주인공인 학생과 교사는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AI 교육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은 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실현하기 위한 국가의 큰 그림은 어떤 모습인지 이 순서대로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순서 위기의 교육, 새로운 해법입니다. 지금 우리 교육이 마주한 건 그냥 좀 고쳐야 할 문제가 아니고요. 거의 국가적인 도전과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지금 대한민국이 딱 마주한 두 개의 거대한 도전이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혁명 그리고 인구 절벽이죠. 이 보고서가 정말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요. 예전처럼 뭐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한 20년 공부하고 그걸로 평생 먹고 사는 시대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배우는 거, 그러니까 평생학습이라는 게 이제는 뭐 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인 선택이 아니라 말 그대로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바로 여기서 지금 우리 교육의 근본적인 문제가 드러납니다. 생각해 보세요. 과거 산업시대의 교육은 어땠나요? 모두를 똑같은 틀에 맞춰서 표준화된 지식을 암기시키는 데 집중했잖아요. 근데 AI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능력은 완전히 정반대거든요. 다양성, 창의성, 유연성, 그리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죠. 이 둘 사이의 간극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지금 교육 혁신이 정말 시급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보고서가 제시하는 핵심 비전은 아주 명확하고 또 대담합니다. 바로 AI를 우리 모두를 위한 개인 학습 설계자로 만들자는 겁니다.
여기서 AI 에이전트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이게 그냥 우리가 아는 챗봇 수준이 아니에요. 단순히 질문에 답해주는 걸 넘어서서요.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자율적으로 행동하면서 내 학습 과정 전체를 아주 능동적으로 설계해주는 말 그대로 나만의 개인 설계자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 AI 설계자가 작동하는 방식은 굉장히 체계적이에요. 총 4단계인데요. 먼저 저라는 학습자의 수준, 취향, 목표를 싹 분석하고요. 그 다음엔 저한테 딱 맞는 최적의 학습 계획을 짜줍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하는 모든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피드백을 주고 혹시나 제가 지치거나 포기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동기까지 부여해주는 거죠. 정말 완벽한 개인 교사 같지 않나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적인 변화예요. 교육의 중심이 모든 학생에게 똑같은 지식을 전달하는 것에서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꼭 맞는 학습 경로를 설계해주는 것으로 완전히 옮겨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AI가 가져올 교육 패러다임의 거대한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술이 모든 걸 바꿔놓는 세상에서 우리 인간, 특히 학생과 교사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제부터는 교실의 새로운 주인공이 될 이들의 역할 변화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래의 학생들은요, 완전히 새로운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단순히 AI를 잘 쓰는 AI literacy는 기본이고요. AI가 뱉어내는 정보를 무작정 믿지 않고 이게 맞나 틀리나 따져보는 비판적 사고 능력. 또 내가 얻은 정보의 출처는 어딘지 밝히고 딥페이크 같은 가짜 정보에 대응하는 윤리적 책임감이 정말 중요해집니다. 결국 AI라는 도구를 제대로 잘 활용하는 인간적인 소양, 즉 인성이 핵심 역량이 되는 셈이죠.
그럼 교사는요, AI 때문에 일자리를 잃는 게 아니라 역할이 완전히 바뀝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은 이제 AI에게 맡기고요. 교사는 수업 전체를 디자인하는 수업 기획자가 됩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성장을 돕는 공감적 리더, 또 더불어 사는 법을 가르치는 공동체적 삶의 안내자가 되는 거죠. 바로 이런 역할들이야말로 AI가 절대로 따라할 수 없는 우리 인간 교사만의 고유한 영역이 될 겁니다.
하지만 아시죠? 모든 기술에는 빛과 그림자가 함께 존재합니다. AI 교육이 가져올 엄청난 기회, 정말 기대가 되지만 동시에 우리가 반드시 정면으로 마주해야 할 그런 윤리적인 문제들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I 교육의 양면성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 개개인에게 딱 맞춰주는 도구는 정말 엄청난 기회잖아요. 하지만 동시에 디지털 기기가 없는 학생과의 격차 문제나 내 모든 학습 데이터가 노출되는 개인정보 문제를 낳을 수도 있죠. 이건 교사나 학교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기회 뒤에는 항상 비용 문제나 알고리즘의 편향성 같은 과제들이 그림자처럼 따라붙게 마련입니다.
여기서부터 정말 골치 아픈 질문들이 나옵니다. 가령 학생들의 학습 데이터를 AI가 전부 수집하는데 이 민감한 정보들을 과연 어떻게 안전하게 지킬 것인가? 또 만약에 AI 알고리즘이 특정 배경을 가진 학생들한테 자꾸 불리한 판단을 내리게 설계됐다면 이건 교육 불평등을 오히려 더 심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리고 만약 AI가 추천해준 대로 공부했는데 결과가 안 좋았어요. 그럼 그 책임은 학생 탓인가요? 교사 탓인가요? 아니면 AI를 만든 회사 탓인가요? 이런 문제들을 먼저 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풀고 AI 교육 시대를 제대로 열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이 보고서는 바로 국가가 전면에 나서야 한다고 아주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거대한 청사진을 함께 들여다보시죠.
생각해보면 이 거대한 변화는 교육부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규모가 아니죠. 그래서 보고서는 아예 대통령 직속으로 국가 AI 교육 전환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서 범국가적인 차원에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한다고 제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실행 전략으로 크게 세 가지를 제시하는데요. 첫째, 모든 국민이 언제 어디서든 학습할 수 있는 국가적인 학습 플랫폼 LXP 같은 인프라를 깔자는 거고요. 둘째, 교육과정 자체를 AI 시대에 맞는 핵심 역량 중심으로 완전히 뜯어 고치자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앞서 계속 이야기했던 알고리즘의 편향성 같은 윤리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연구 개발에 국가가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한다는 거죠. 여기서 제가 정말 흥미롭게 본 부분은요, 이 보고서가 단순히 교육 혁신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경제적인 비전까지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잘 만든 해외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이를 내재화해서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교육 기술을 수출 산업으로 키워야 한다. 이 문장을 보면 그냥 방어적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AI 교육이라는 흐름을 대한민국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는 아주 야심찬 포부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결국 이 AI 플러스 교육이라는 건 교실 담장을 넘어서 우리 모두의 삶 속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AI가 단순히 똑똑한 도구가 아니라 내 인생 전체의 성장을 돕는 평생의 학습 파트너가 되는 시대. 여러분은 이런 미래를 맞이할 준비 되셨습니까?